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장소에서 몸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나에게 맞는 자연스러운 호흡을 유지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충분히 괜찮습니다. 내가 가는 곳 어디든지 번창합니다. 내 삶에 이미 존재하는 모든 좋은 것들에 감사합니다. 나의 삶은 우주의 조화로운 힘 안에서 잘 흘러갑니다. 내 삶은 사랑이 가득합니다. 삶은 내게 필요한 것들을 풍족하게 채워줍니다. 나는 건강하고 유연하며 자유롭습니다. 나는 내 자신을 조건 없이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건강한 관계를 끌어당깁니다. 나는 행복하고 온전한 상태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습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선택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가장 좋은 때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나는 내가 꿈꾸는 삶을 살아갑니다. 나는 일에서 아주 많은 성공을 거둡니다. 나는 나의 장애물을 넘어 가능성으로 나아갑니다.
나에게는 새롭고 행복한 직업을 가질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돈은 내가 예상한 곳에서 들어오기도 하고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들어오기도 합니다. 매일매일 새롭고 멋진 일들이 일어납니다. 나는 인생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입니다. 나의 진실한 바람은 언제든 이루어집니다. 나는 지금 하는 일을 사랑하고 충분한 보상을 받습니다. 나는 나의 건강을 소중히 여깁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나의 마음에는 긍정과 사랑이 가득합니다. 나는 이 모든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